안녕하세요. 주말엔 임대왕입니다. 저는 2주 만에 단기 임대로 현금 흐름 100만원을 세팅했습니다. 돈이 된다는 걸 깨닫고 저번 주에 3호점을 오픈, 다음 달에는 4호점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. 평범한 직장인이 남의 집으로 현금 흐름을 만든 방법을 지금부터 3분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즘은 에어비앤비가 핫하다는데 왜 저는 단기 임대를 선택했을까요? 단기 임대는 오픈하기 가장 쉽고 가장 빠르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투자금도 보증금을 제외하고 200만 원이 들지 않습니다. 저는 항상 부업에 관심이 있었습니다. 블로그, 구매대행, 전자책, 모임 운영 등 돈이 된다는 부업은 다 도전했습니다. 하지만 다 실패했습니다. 직장인으로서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은 부족했고 원하는 만큼의 수익이 안 됐습니다. 단기 임대는 투자 시간이 정말 적습니다. 제가 3호점을 오픈하는데 청소와 세팅을 단 하루 만에 끝냈습니다. 저는 출근을 해야 하니까 청소 알바를 구해서 3개 호점을 자동으로 운영 중입니다. 월 순수익은 150만 원이 넘습니다. 150만 원이 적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단기 임대는 맛보기에 불과합니다. 에어비앤비, 경매, 호스텔, 모텔 원하시는 방향으로 늘리시면 됩니다. 참고로 저는 2호점까지 세팅 후 나오는 현금 흐름으로 경매를 시작했고 아파트를 낙찰받았습니다. 단기 매도 차익 3천만 원이 예상됩니다. 레버리지 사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단 8개월 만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방법은 첫 번째, 실행력입니다. 단기 임대는 수백만 원의 강의료를 지불하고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. 조금만 손품을 판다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전부 무료입니다. 빠르게 오픈하고 수익화를 해야 하는 단기 임대에 에어비앤비, 호스텔에 들어가는 인테리어 비용과 시간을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. 약간의 실행력만 있다면 당장 추가 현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저는 수익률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우리는 돈을 벌어야 합니다. 돈이 되는 지역을 찾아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최소한의 비용으로 오픈하고 자동화하면 끝입니다. 정말 쉽습니다. 수익이 되는 매물 찾는 방법을 안다면 직접 보지 않고도 온라인으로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. 저의 3호점도 그랬고 낙찰받은 아파트도 한 번도 가보지 않았습니다. 원리만 알면 됩니다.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오픈할 4호점과 아파트 매도 영상을 공유하겠습니다.